안녕하세요. 의안고민해결사 의안사 박기령입니다. 제가 좀 바쁘다 보니까 영상을 좀 자주자주 못 올려요. 그래서 이 영상도 만들어 놨는데 생각보다 좀 늦어져서 이제서야 올리게 됐는데요. 아직 여름이 오기 전까지는 바람도 많이 불고 건조한 계절이 이어지기 때문에 도움이 될 것 같아서 이번 영상을 제작하게 되었습니다. 의안을 착용함에 있어서 의안을 착용하기가 수월한 계절이 있고 그렇지 않은 계절이 있다는 거 알고 계셨나요? 의안을 착용한 지 얼마 안 된 분들은 잘 모르실 수도 있지만 몇 년 정도 착용해 보신 분들은 아마 아실 거예요. 의안이 정상 눈에 비해서 훨씬 빨리 마른다는 걸 말이죠. 특히 의안을 착용할 때 눈을 깜빡일 때 눈꺼풀이 완전하게 감기지 않는 분들이 생각보다 많습니다. 의안을 착용하시는 분들 중에서. 그런 분들은 눈꺼풀이 완전하게 의안을 다 덮어서 깜빡이지 못하기 때문에 아무래도 정상 눈에 비해서 그 못 깜빡이는 부분만큼 훨씬 더 빨리 마르겠죠. 이렇게 가뜩이나 의안을 착용한 눈이 정상 눈에 비해서 빨리 마르는데 거기다 덜 감기까지 하면은 훨씬 더 빨리 마르고, 빨리 마르게 되면 눈은 훨씬 뻑뻑해질 겁니다. 근데 이런 증상이 환경적인 요인으로 더 완화되기도 하고 아니면 더 심해지기도 하는데요. 아시겠지만 여름 같은 계절은 공기가 습하잖아요. 공기가 습하니까 아무래도 눈이 좀 덜 건조해집니다. 그러다 보니까 의안 낀 쪽 눈도 당연히 좀 덜 건조해지겠죠. 그러면서 불편함이 좀 완화가 될 거예요, 상대적으로. 그럼 반대로 건조한 계절, 뭐 겨울 아니면 요즘 같은 봄, 이런 계절은 또 어떨까요? 굉장히 공기가 건조하잖아요. 그리고 특히 겨울 같은 경우는 실내로 들어갔을 때 그 난방을 하기 때문에 훨씬 더 건조해지고 그러잖아요. 그럼 이렇게 건조해지고 봄 같은 경우는 건조한 데다가 바람도 많이 불고 이런 계절에는 어떨까요? 그럼 눈이 훨씬 더 빨리 건조해질 거 아닙니까? 외적인 요인이 훨씬 더 건조해지니까. 그러면 아무래도 의안을 착용하시는 분들은 훨씬 더 의안을 착용한 쪽 눈이 건조함을 많이 느끼게 될 거예요. 그래서 저 같은 경우도 여름에도 물론 상담 전화가 많이 오지만 겨울에 건조함에 대한, 뻑뻑함에 대한 그런 상담 전화가 훨씬 더 많이 옵니다. 보통 이렇게 건조한 계절에 문의를 하시는 분들은 처음에 의안을 제작하시고서 한동안은 괜찮았는데 갑자기 잘 착용하다가 어느 순간부터 많이 불편해지더라는 거죠. 그럼 이 말에 바로 힌트가 있는 겁니다. 의안의 상태는 처음과 크게 달라지지 않았는데 겉으로 보기에도 멀쩡한데 내가 착용했을 때 느낌은 다르다. 그 말은 의안 표면이 미세하게 처음과 같은 컨디션과 달라져 있다라는 것입니다. 이런 분들에게 도움이 될 수 있는 방법을 바로 알려드리겠습니다. 바로 광택 서비스입니다. 의안은 주기적으로 광을 내주는 게 좋은데요. 광택을 받으면서 의안의 표면을 다시 처음과 같이 매끄럽게 만들어주는 그런 작업인데요. 의안을 잘 착용하다가 좀 건조한 계절이 되거나 이렇게 돼서 갑자기 눈이 더 불편함이 더 많이 가중이 될 때, 이럴 때 너무 고민하지 마시고 의안실에 방문하셔서 의안을 다시 매끄럽게 만드는 광택 서비스를 받으시는 거예요.
아주 짧은 시간의 투자로 생각보다 꽤 괜찮은 결과를 얻으실 수 있을 것입니다. 물론 좀 멀리서 오시는 분들도 계세요. 그런 분들은 좀 오고 가는 게 좀 힘드실 수도 있겠지만 그 시간보다 훨씬 더 긴 시간을 편하게 착용하실 수 있기 때문에 저는 투자 대비 되게 괜찮은 방법이라고 항상 말씀드리거든요. 보통 의안을 이제 광택 서비스를 내러 저한테 오시는 분들이 제가 순수하게 의안의 광택만 내는 시간은 길어야 뭐 5분도 안 돼요. 뭐 진짜 한 2, 3분이면 의안 광택은 내지거든요. 이미 다 깨끗하게 내져 있는 의안이기 때문에 보완의 목적으로 광택을 하는 거기 때문에 아주 간단하게 광을 냅니다. 그래서 아주 짧은 시간에 광을 내는데 오히려 그 광 내는 시간보다 더 많이 보는 게 지금 고객님의 현재의 상태. 그러니까 이미 의안을 제작하시고 시간이 좀 흐른 상태에서 오시는 거잖아요. 그러니까 처음과 얼마나 달라졌는지, 그리고 달라진 게 없으면 그냥 뭐 광만 내드리면 되는 거고, 달라진 게 없는지 있는지 어쨌든 확인하려면 저도 자세하게 관찰을 해야 되잖아요. 기존에 했던 것과 비교도 해야 되고, 지금 현재의 모습과도 어느 정도 조화로움이 되는지 이런 것들도 좀 관찰을 해야 되고, 사실은 이렇게 관찰하고 고객님에게 그런 부분들을 알려드리고 지금의 상태가 어떤지 객관적으로 설명드리는 이 시간이 사실은 훨씬 길어요, 제가. 그래서 오히려 광내는 시간보다 이런 시간이 훨씬 많다는 거죠. 그럼 여기서 그럼 또 하나의 장점이 나오는 거죠. 그 뭐냐면 지금 현재 상태를 되게 객관적으로 알 수 있다는 거예요. 의안사가 객관적으로 설명을 어쨌든 해주게 되잖아요. 지금 상태가 어떻고 이러저러하다 이런 것들을 객관적으로 알 수가 있잖아요. 그러니까 이런 광택 서비스는 이런 장점도 부수적으로 얻어가는 거죠. 요즘 봄이라서 많이 건조하고 바람도 많이 불잖아요. 그래서 불편하신 분들 많을 거예요. 저도 그런 문의 전화 많이 받으니까 지금 이 영상을 보시고서 고민하지 마시고 광택 서비스 예약을 해보세요. 그래서 좀 불편하실 수도 있겠지만 의안실에 찾아가셔서 광택 서비스도 받으시고, 그리고 현재 나의 그런 객관적인 상태도 알아보시고 이런 점검의 기회로 삼으셨으면 좋겠습니다. 광택 서비스로 인해서 이 좋은 계절 의안 고민은 조금 덜어버리시고 좀 더 이 좋은 계절을 만끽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 제 영상이 의안을 착용하시는 모든 분들에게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길 바라면서 이번 영상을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